<laughs> 그래요. 그게 어느 말씀하셔야 돼 시간이 그래요. 자, 지금 다음 분은 우리 새끼들 아까워 죽겠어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장헌권 님, 아이고 예, 이쪽으로 그리 올라오시랍니까? 또 색다르게 올라오십시오. 예, 다리가 그렇게 긴 건 아니다. <laughs> 네, 우리 목사님이십니다. 목사님. 예.
앉으나 서나 똑같습니다.
네.
몸에 뭔 일이 나냐? 내 말이요, 어쨌을까라. 우리 생때 같은 새끼들이 다 죽어버렸어라. 어떻게 해야 되겠어? 그 인천 앞바다에서 그 안개가 껴가지고 배가 아무도 안 간디 염병할 세월호인가 네월호인가 문 잘랐다고 배가 갔어라. 애기들은 좋다고 막 불꽃놀이도 하고 엄마한테 막 카톡도 보내고 그랬어라. 그런데 가다가 한번 쿵 하는 소리가 들렸다고 한데, 아니 그때 뭐 고치든지 그래야 쓰겠어, 안 그랬어? 그런데 쭉 가가지고 2014년 4월 16일 날 진도 앞바다에서 배가 서버렸어라. 아, 배가 까봐지려면은 빨리 잡아야지. 그 까봐지기 그대로 두면 쓰겠어? 그런데 거기에 구조하고 뭐 건질라고 생각은 아무도 안 하고 유자구 없이 가시네가 와가지고 뭐라고 합디다. 아니 빨리 건져야지. 그대로 두면 쓰겠어? 가시네 납바닥에다 그냥 똥물을 확 찌꺼버리려고 했는데, 그래가지고 시간만 아까운 시간만 다 가버렸으라. 배 안에 있는 새끼들이 엄마한테 엄마 마지막 사랑해, 엄마 미안해, 그렇게 보냈어라. 그리고 어떤 애기는 그 엄마가 너희 수학여행 가니까 그래도 새 옷 한번 입어라. 새 옷 준비해가지고 줬는데 배 타고 가면서 교복하고 바꿔 입었으라. 그런데 그 옷이 수위가 되어버렸네요. 아, 애기들을 건져야지. 그러면 쓰겠어. 그리고 선장 그 꼰대는 빤스만 입고 내버렸으라. 애기들한테는 너희들 가만히 있어라, 이렇게 이야기를 해버렸다께. 이 싸가지 없는 이것들을 어떻게 해버려야 되겠어?
그래갖고 이렇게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, 해배가 까마졌는지, 그리고 새끼들 구할 때 안 구했는지 알라고 엄마 아빠들이 정말 애간장이 녹고 있어. 속 장아지가 다 지금 말라버렸다더라. 그런데 그때 좀 이상하긴 했어라. 그때 국정원인가 법정원인가 그 잘못했다고 사과도 하고, 그리고 가시네가 그 잘못했다고 뭐 사과도 하고 그랬어라. 영락없이 그대로 뒀으면 이 시발 정권을 넘어질 뻔했다더라. 그런데 그 애기들을 뱃속에다 넣어놓고 이렇게 힘들고 죽었어. 아직도 뱃속에서 은하도 못 나오고 있어요. 다윤이도 있고 현철이도 있고 영윤이도 있고, 그리고 그 어린 새끼 혁규 아버지, 또 이영수님, 그리고 고창석 선생이라고 있어요. 양승진 선생도 있고, 아직도 9명이 못 나왔다더라. 이제 우리가 일어나야겠어. 일어나겠어. 이대로 둬서는 안 되겠어라. 뭔가 이 시발 정권을 끝장을 내야지. 가다가는 다 죽겠어 지금. 이제 우리 다 함께 일어납시다. 저리 갑시다. 알았어? 네.
네, 고맙습니다. 우리.